네, 짧죠? 이거 뭐 몇 분이지? 지금 뭐 3분도 안 되는 걸 들었는데요. 무슨 곡인지 아시나요? <clears throat> 예전에 이 곡을 아이비라는 가수가 곡의 도입 부분에 이 멜로디를 삽입해가지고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기도 했었거든요. 춤도 뭐 멋있게 했지만 유혹의 소나타라는 곡이 있었죠. 근데 그 원곡이 바로 이 곡입니다. 곡 제목은 뭐 엘리제를 위해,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아마 베토벤의 명곡이죠.
저도 이거 초등학교 때 뭐 피아노 학원 같은 데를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이 음악을 연주하는 걸 피아노 조금 배웠다는 애들은 이걸 다 치더라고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이제 유명한 이 곡은 몇 분의 몇 박자일까요? 네, 지금 원곡은 8분의 3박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8분의 3박자죠, 그죠? 8분의 3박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금 못 갖춘 마디죠. 그죠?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합니다. 못 갖춘 마디로 멜로디가 시작되고요. 요건 8분의 3박자지만 그 유혹의 소나타의 도입부에 나오는 건 나중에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면 이게 아마 4분의 4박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제 기억에는 4분의 4박으로 바뀌어서 음악이 들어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곡은 어떻게 보면 두 마디 정도 분량이죠. 요까지만 딱 보면 지금 못 갖춘 마디라서 세 마디에 걸쳐서 있긴 한데 요거를 뭐 두 마디 안에 몰아넣는다고 하면 두 마디 정도 분량의 멜로디인 것 같아요. 자, 8분의 3박자, 그다음에 두 마디 정도 분량의 멜로디로 출발하죠. 그죠? 그리고 이 짧은 거 안에 음악적 DNA가 숨겨져 있어요. 여기 따라다라다라라라라 요 자리에 이제 요게 포인트죠. 어떻게 보면 이 곡의 포인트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도 뭐 밑에도 있지만 여기도 모티브라고 볼 수 있는 멜로디가 있어요. 그죠? 이것도 모티브 똑같죠. 요게 전반적인 곡 전체에 걸쳐서 요 멜로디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리듬도 그렇고요. 요 리듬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클라이막스 넘어가서 다시 들어올 때 요 멜로디를 다시 하죠. 반복하죠. 그죠? 그래서 이 곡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들은 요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요 리듬, 요 리듬. 짧은 멜로디 안에 이제 두 가지 큰 DNA가 숨겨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곡에서 이제 메인 테마에 사용된 멜로디 살펴보면 베토벤이 사용한 주요 모티브가 두 가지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랬죠. 이게 하나, 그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같지만 요렇게 두 가지, 크게 봤을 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모티브를 이끌어 나가는지 살펴보면 처음에 나오는 도입부의 멜로디하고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마디에 걸쳐져 있는 요 공통된 모티브가 있죠. 그죠? 이거를 4분의 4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4분의 4박으로. 4분의 4박으로 바꿔보면 이런 형태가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4분의 4박으로 바뀌면 위에 거랑 흡사한데 약간은 뉘앙스가 달라요. 그죠? 4분의 4박으로 바꿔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의 모티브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모티브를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리듬을 보기 쉽게, 지금도 물론 리듬 보고 읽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리듬이랑 멜로디랑 같이. 하지만 요걸 좀 더 쉽게 바라보기 위해서 리듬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시창창음은 아니지만 리듬으로 읽어보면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둘 따따따따 둘 따따따따 둘 쉬고 이렇게 되겠죠. 요거 가지고 또 변형을 시킬 거예요. 자, 요거 리듬 이렇게 쪼개놓은 거 앞에 걸 비교하려고 그대로 갖고 왔고요. 요 같은 리듬의 엘리제를 위해서는 잊어버리고 요걸 본인만의 멜로디를 한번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디로 실습할 때 여러분들이 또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한번 바꿔본 걸 한번 볼게요. 같은 리듬의 나만의 음정으로 변형하기. 리듬은 동일한 상황에서 본인의 음정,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음정을 바꿔봤는데요. 이번 건 같은 리듬의 음정만 바꾼 거잖아요. 두 개의 모티브를 어떻게 보면 그대로 사용한 거예요. 리듬이 전혀 변형된 게 없고 그대로 모티브를 그대로 가지고 온 거고, 이것만 들어도 이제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라는 곡이 전혀 생각이 안 나죠. 이게 바로 모티브의 힘이에요. 전혀 다른 곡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화성학 수업이라든지 뭐 여러 이런 수업들에서 진행들을 좀 배워가지고 reharmonize 하면 전혀 색다른 분위기의 곡이 또 나올 수가 있죠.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첫 번째 모티브만 가지고 멜로디를 한번 바꿔볼까 싶어요. 요거 첫 번째 리듬만 가지고, 이것도 위에 거랑 좀 비슷한, 요거는 같은 게 여기 DNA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죠? 요거랑도 같죠. 어떻게 보면. 그러면 결국 요 모티브는 요 모티브 안에서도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요거랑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한 개의 모티브에서 요 또 파생돼서 나온 모티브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첫 번째 모티브를 반복해서 만들어낸 거죠. 음정만 바뀐 거죠. 그죠? 그 모티브가 전개 방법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다음 시간에 이제 미디로 오늘 배운 모티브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디로 입력해서 이제 들어보면 바로바로 소리로 들어볼 수도 있고 멜로디 변형도 바로바로 해볼 수 있으니까 좋겠죠. 자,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